안녕하세요. 김동섭입니다. 구월 삼십일 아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구월이 마지막 날이 됐네요. 지난주 금요일 날은 미국 시장은 뭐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영 점 삼삼 퍼센트 올랐고 나스닥은 영 점 삼구 퍼센트 하락을 했는데요. 다우는 신고가를 갱신한 상황이 됐죠. 미국 시장은 지난주 금요일 날 관전 포인트로 가진 것이 팔월 개인 소비 지출입니다. 피씨인데요. 이건 이제 미국 거주자들이 상품하고 서비스를 이제 구매할 때 지불하는 가격을 이렇게 측정하는 지표입니다. 물가 지표인데요. 이게 이제 인플레이션에 상당한 의미를 좀 부여하죠. 일단 시장에서는 이제 물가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쪽으로 포인트를 맞추고 보이고 있고요. 이 팔월 개인 소비 지출이 어, 전원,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삼 년 육 개월 만에 최저치 상승 뭐 이렇게 나왔네요. 시장 예상치는 이 점 삼 퍼센트를 예상했죠. 그런데도 사실 혼조세로 마감한 게 특이한데요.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후로 가장 낮은 상승률을 보였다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시장에서는 인플레이션 이제, 어, 문제거리가 되지 않을 거다 뭐 그런 해석도 하죠. 이거로 인해서 씨엔비씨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연준이 자신 있게 금리를 추가로 인하할 수 있는 더 많은 이유를 뭐 제공할 수 있는 고무적인 뭐 인플레이션, 어, 데이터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어쨌든 이 팔월 개인 소비지출이 둔화되면서 연준이 십일월 달에 금리 인하를 빅 컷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구월에 빅 컷한 후에 두 달 만에 다시 빅 컷 가능성이 한 칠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런가요? 사무, 상업용 부동산도 이제 매매 거래가 조금 활발해지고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스닥은 뭐 이런데도 불구하고 하락을 했는데요. 하락 이유는 반도체와 관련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점 일 퍼센트 빠졌고요. 티에스엠씨도 뭐 거의 사 퍼센트대 하락을 했는데요.
반도체주의 대표적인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 빠지면서 삼조 달러 또 이탈을 해버렸어요. 이제 그 영향이 이제 시장에 조금 흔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엔비디아는 이제 블랙웰 뭐 출시와 동시에 뭐 시장의 방향성을 좀 제시해주지 않을까. 마이크론이 에이치비엠을 생산을 가장 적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도 완판이 될 정도면 에이치비엠이 아직도 굉장히 많이 소비가 필요한 그런 상황인데요. 엔비디아의 성장에 따라서 에이치비엠의 소비는 커지잖아요. 그래서 엔비디아는 여전히 뭐, 어, 중요한 종목 중에 하나일 거다라는 해석은 뭐 계속 진행이 돼야 될 것 같고요. 주말에 이스라엘이 헤즈볼라 공격을 해서 헤즈볼라 수장이 사망하는 사건이 벌려서 이란이 뭐 거의 전면전처럼, 그쵸? 이스라엘을 뭐 타도하겠다 뭐 이런 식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중도의 지정학적 리스크가 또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미, 그 유가가 지금 아시겠지만은 그 사우디아라비아도 증산을 하겠다 해갖고 유가가 좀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런 상황 속에서 또 이스라엘이 분쟁을 해서 유가가 또 오를 수 있는 뭐 그런 상황도 되긴 있는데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 지정학적 리스크가 어 아시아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냐라는 부분인데요. 제가 볼 때는 완전 전면전으로 가지 않으면 쉽지 않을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스라엘을 지지하고 있는 게 미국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미국이 테러 당하는 거 아니야 이러는데 옛날 구일일 테러 당했다 이라크가 완전히 없어져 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까지 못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이스라엘하고만 싸워야 되는 상황이라 중동 확전이 일어나지더라도 유가가 뭐 폭등을 하지 않는 뭐 시장의 영향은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옛날에 이라크 사태 때도 유가가 하루 그냥 급등하고 끝났거든요. 하루 급등하고 끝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큰 의미는 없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 한번 해볼 필요성이 있고요. 원체 뭐 이스라엘이 너무 전쟁을 잘하다 보니까요. 이게 게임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뭐 해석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스닥이 영 점 삼구 퍼센트, 다우 영 점 삼사 퍼센트의 움직임을 보는데 다우는 이 장중에요 일 퍼센트 올랐었습니다. 신고 갔다가 종가상으로 고가를 갱신했고요. 신고가를 갔었습니다. 일단 저는 사만 사천까지 열어두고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그 모습이 있는지 봐야 되겠죠. 그 다음 나스닥은 장중에 영 점 이 퍼센트 올랐다가요 마이너스 영 점 육칠 퍼센트 갔다가 낙폭을 줄이고 끝나는 상황이었고요. 국제유가를 한번 볼까요? 국제유가가 이제 오늘 봐야 되는데 국제유가는 육십팔 불입니다. 여기, 여기서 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아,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국제유가도 지금 미국에서도 계속 그 점유율을, 국제유가 점유율을 막 차지하기 위해서 막 엄청 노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보면 지금 그 국제유가 오를 수 없거든요. 그러니까 중동 리스크가 국제유가로 통해서 나타나야 되는데 국제유가를 통해서 나타나지 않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뭐 중동의 문제는 그냥 그들만의 리그가 되는 상황이죠. 그들만의 사건으로 끝날 수도 있습니다. 미국이 문제가 되지 않는 우리나라도 큰 문제가 없을 수 있다. 뭐 그런 해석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난번에 이제 두 번째로는 지난번에 코스피 이 하락 있잖아요, 이거. 와, 이거가 우리가 이제 엔캐리 트레이드로 봤잖아요. 그 처음에는 미국에서 뭐 경기 침체 이렇게 얘기가 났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날인가 그 일본에서 금리를 영 점 이오 올리면서 엔캐리 트레이드로 해서 주가가 폭락한 거다, 이렇게 지금 해석을 했는데요. 시장에서는 이, 이 하락의 금액을 영국계 자금으로 보더라고요. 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후로 단기간에 급증한 영국계 자금이요, 약 십삼 조 정도 됩니다. 십삼 조. 근데 그때 이백칠십구, 야, 이천칠백구십, 요, 여기서부터 여기 이천삼백팔십까지 밀어냈잖아요. 여기가. 그쵸? 이천삼백팔십까지. 여기까지 팔 때 이게 영국계 자금이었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엔캐리 될 수 있는 자금은 그 전체 자금 중에서 약 육 퍼센트 정도, 이백육십육조 원이랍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는 별로 없습니다. 한 십 조 내외에 있는 거고요. 단기적으로는 영국계 자금, 영국계 자금이 항상 그 장난질을 많이 하는데 그 자금이 되게 좀 위험하다, 뭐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엔캐리 자금보다는 영국계 자금에 집중해야 한다, 뭐 그런 뉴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쭉 검토해 보니까 요 시점, 요 급락을 이끈 게 이게 엔캐리 트레이드 자금도 일부 있었겠지만 대부분 영국계 자금이었다는 거죠. 영국의 자금이 십삼 조 이상, 요, 요때 십일월 달부터 십삼 조 이상 들어왔었는데, 요때가 팔월 일일부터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부터 한번 보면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 팔월 한번 볼게요. 이천이십사 년 팔월, 팔월 일일이죠. 네, 한번 차트를 다시 한번 볼게요. 요게 팔월 일일이에요. 그리고 요게 팔월 오일이거든요. 요때까지 나간 금액을 한번 볼게요. 팔월 일일부터 팔월 오일까지 나간 금액이 십구, 이 돈이 나간 겁니다. 이 돈. 십구, 십구 조인가요? 네, 이 정도가 돈이 나간 거죠. 어? 아닌가? 일조 구천억인가요? 일조 구천억 나간 건가요? 네, 요때 나간 금액이 요겁니다. 요거. 일자별로 한번 보면, 일자별로 한번 볼 필요성이 있죠. 일자별로. 일자별로 보시면은 팔월, 네, 일조 구천억 나갔습니다. 일조 구천억. 요겁니다. 요거. 요거. 나간 겁니다. 요게 딱. 그러니까 얼마 안 나간 거예요. 일조 팔천억 정도. 아, 이조? 요거, 요, 요거 사천억 빼면은 요거 나간 거예요. 요거 나간 걸로 주가를 무너뜨린 거거든요. 근데 그 전에는요? 그 전에도 좀 나갔어요. 그 이후로 좀 외국인이 좀 많이 나갔었죠. 그러니까 아마 요, 요것도 영국계 자금인 것 같아요. 영국계 자금. 그래서 팔월 일일부터 지금까지는 영국계 자금이 나갔을 확률이 있어요. 시월 일일까지.
영국계 자금 구조 나온 겁니다. 그러니까 십삼 조니까 지금 영국계 자금은 많아야 오조 안팎. 그러니까 지난 작년 십일월 이후로 들어온 자금 중에서 영국계 자금은 오백개 없을 거라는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추가적 충격을 주는 외국계 자금이 적어졌, 없어졌다는 겁니다. 그게 영국계 자금입니다. 그래서 엔캐리 타, 트레이드 자금도 일부 영향을 미쳤을 수 있겠지만 사실 그 영국계 자금도 어쩌면 일본에서 빌려온 돈일 수 있죠. 그러니까 그것도 어떻게 엔케이, 전체 엔캐리일 수도 있는데 나간 그 지역으로 보니까 영국계로 잡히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지금까지 나간 자금이 아마 구조 칠천억. 그리고 그때 삼 일 동안 뺀 게 영국계 자금인데 그때 나간 일조 팔천억. 그렇죠? 그러니까 몰아서 내린 거죠. 몰아 때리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난주 금요일날 국내장은 기관이 팔았어요. 사조 삼천, 아니, 사천삼백억. 예, 그래서 기관이 팔았어요. 그래서 기관이 이번 주에 어떻게 하는지가 되게 중요합니다. 기관이 이제 사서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 나갔던 애들이 이 그 영국계 자금은 작년 십, 시월 삼십일부터 들어온 적이 이십삼조인데 그 중에서 어, 약 십삼조가 들어왔었는데 그중에 구조 넘게 거의 십조가 나간 상태에서 들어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나갈 건 다 나간 거고, 얘네는 이제 받아줬는데 지금 어저 금요일 날은 팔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들어오는지 요거 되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